안녕하세요. 예, 마늘밭에 왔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도 다 지나가고요. 이제 이십사 년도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산지형 마늘인 육종 마늘이에요. 이게 토종 육종 마늘을 우리 옆집 아저씨가 심으셨는데, 음, 부직포를 덮지를 않으셨어요. 네, 잎사귀는 한 네 잎, 다섯 잎 정도 자랐어요. 그러니까 영하 십일 도 이하로도 내려갔었고요. 눈도 많이 왔었거든요. 여기는 막 연 사 일 동안, 어, 폭설이 막 내렸었어요. 폭설을 지낸 마늘밭입니다. 자, 잎사귀는 이렇게 네 잎, 예, 네 잎 정도. 또 많이 난 건 이렇게 다섯 잎도 났어요. 뿌리 활착이 이제 잘 됐기 때문에 부직포를 안 씌운다고 하셨는데, 어, 아무래도 날씨도 너무 추워졌고요. 또 눈도 많이 오다 보니까 여기 아저씨가 그냥 부직포를 씌워야겠다고 하시네요. 안 덮으려고 하다가 덮으시는 거예요?
아, 넌 다 덮었더라고요.
아, <laughs> 남들 다 덮었으니까요.
풀약을 못 줘서 그래요. 심을 때만 주고 이 위에다가 한 번 더 줘야 하는데, 막 질퍽질퍽한다 심어놨고 이 흙이 나와야지.
예.
덩어리 덜덜 그러네. 그래, 그래 안 나왔더니 풀나요. 이렇게 한 번 더 그러 그 위에다가 풀약 또 줬어야 하는데.
아, 구월 달에 비 많이 왔을 때 심었는데 심기 전에는 풀약을 하셨다고요?
예. 이게 이제 고랑 그 기계를 다 이렇게 막 관리를 다 해치, 해치잖아요. 흙.
예.
그러면 그 위에다 약을 또 줘야 돼요.
풀약을요?
예, 풀약을. 줬어야 하는데 나 주질 못했지.
아,
그래, 그래서 풀 나는 거예요.
음, 그러게. 지난번에 풀 뽑았는데 또 많이 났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풀약을 한 번은 주셨고, 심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또 풀약을 줬어야 되는데, 음, 구월 달에 그때 좀 비가 많이 와서 저희도 시월 달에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난지형 마늘을 시월 달에 심었어요. 원래는 구월 달에 심으려고 다 준비를 해놨는데 그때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 땅이 질어서 이 마늘 밭을 못 만들었었어요. 근데 우리 여기 우리 옆집 아저씨네는 그때 비 오기 전에 밭을 먼저 만들어서, 그러니까 비가 올 때 비 맞으면서 심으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육종 마늘이, 음, 다른 데보다 이렇게 네 잎이나 다섯 잎 정도로 많이 큰 것 같아요.
비닐 씌운 다음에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됐기 때문에 그래서 부직포를 안 씌운다고 하셨었거든요. 근데 날씨도 춥고 또 다른 마늘밭에 다 부직포를 씌우니까 우리 아저씨가 좀 늦었지만 부직포를 씌우신다고 씌우고 계십니다. 철핀보다 이게 더 나아요?
이게, 이게, 나은 게 아니라 썼잖아, 이렇게. 몇 년을 쓸 수가 있잖아요. 아, 이렇게 농나서 사용쓰라고, 지금 농나서.
아, 철핀은 녹나면 소용없어요.
예.
플라스틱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땅이 이렇게 축축해요. 축축해서 핀도 잘 들어갔고요. 어, 냉이 같은 잡초도 또 이렇게 많이 있네요. 겨울 되기 전에 무슨 약 했어요?
저번에?
네.
아, 그게 저, 거름 비료라고.
아, 거름 비료 주셨어요?
예.
오늘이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러니까 부직포를 씌우다 보니까 없어서 지금 이제 다시 준비해서 씌우신대요. 육쪽 마늘입니다. 야, 여기는 육쪽 마늘을 심으셨고요. 또 구월 달에 스페인 마늘을 심으셨어요. 난지형 마늘이죠. 난지형 마늘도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대서 마늘이에요. 같은 구월 달에 심었고요. 이건 난지형 마늘이라 원래 구월에 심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하우스입니다. 지금 여기 대서 마늘은요, 여기 하우스 안에서 자라고 있어서 눈 맞지는 않았어요. 또 따뜻하고요. 또 잎사귀 개수를 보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열 개 정도 잎사귀가 나왔네요. 하우스 안에도 심으셨고요. 또 노지에도 심으셨어요. 자, 여기는 노지에다가 심은 대서마늘이에요. 노지에 심은 대서마늘은 잎사귀가 둘, 넷, 여섯, 예, 여섯, 일곱 잎사귀네요. 그러니까 부직포를 씌우지 않으셨어요. 자, 이쪽도 음, 부직포를 씌우지 않은 대서마늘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월 달에 일찌감치 심으셨어요. 어, 잎사귀를 한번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네, 여덟 잎 정도 나왔네요.
자, 부직포를 덮지 않고 이렇게 겨울을 지내시고 있는데 남들은 다 덮었다고 아저씨도 이제 이제서라도 덮으신다고 하네요. 앞으로 더 큰 추위가 남아있다고, 그러니까 냉해 동해 피해 입지 않게 하려고 부직포를 덮으신대요. 여기는 저의 마늘밭입니다. 예, 이렇게 부직포 속에서 겨울을 나고 있는 대서마늘은 자, 모습이 이렇습니다. 잎사귀가 이렇게 뭐 꺾인 것 같지만 이건 나중에 이월 달에 부직포를 벗겨주면 다시 꼿꼿하게 일어나니까 상관없어요. 바람에 날려서 부직포가 이렇게 벗겨진 것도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제가 홍산마늘을 심었습니다. 음, 이렇게 다 누웠어요. 예, 홍산마늘은 특징이 이렇게 눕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재배해보니까 이렇게 다 눕고 있어요. 자, 잎사귀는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둘, 넷, 다섯, 한 다섯 장 정도네요. 어, 마늘을 심고 제초제를 한번 다 줬거든요. 그래도 이게 따뜻한 날씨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직포 속에서 풀이 자라기도 하네요. 홍산 마늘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 옆으로 가볼게요. 저는 육종 마늘도 시월 달에 심었거든요. 원래는 난지형 마늘이 그러니까 구월 달에 심고 또 한지형 마늘은 시월 달에 심잖아요. 근데 밭이 막 질어가지고 한지형 마늘 또 난지형 마늘을 같이 심었어요. 자, 어구. 자, 이건 육종 마늘입니다. 육종 마늘은 잎이 아, 이렇게 다섯 장이에요. 자, 부직포 속에 있는 육종 마늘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겨울을 나고 있어요. 자, 저도 부직포 덮기 전에는 그러니까 살충제, 살균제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아, 부직포를 십일월 말에 이렇게 덮었기 때문에 추비는 하지 않은 상태예요.
추비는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건 홍산마늘이에요. 홍산마늘 주화를 그냥 한꺼번에 심었어요. 그러니까 홍산마늘 주화, 뭐 보리씨 같은 거, 이 벽시 같이 생긴 이 홍산마늘 주화를 심으면 그러니까 외통마늘이 되거든요. 근데 세력이 좋은 건 외통마늘이 아니고 막 인편 분화가 되어서 두 쪽, 세 쪽짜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 막 분리하기가 또 귀찮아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하나 이렇게 막 동그라미 하나 돼 있는 거 있죠? 되게 많이 있는 거. 그거를 심었더니 야, 막 그냥 서로서로 올라오고 있네요. 싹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거는 홍산마늘 주화입니다. 그러니까 주화를 한 뭐 대여섯 개씩 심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올해는 그냥 동그라미 하나 전체를 심어봤어요. 그러니까 전체를 심었더니 뭐 이렇게 많이 납니다. 왜 이렇게 심었냐면 얘네들이 세력이 좋으면 뭐 두 쪽, 세 쪽짜리로 인편 분화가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막 쪼개기가 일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심어봤더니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요. 자, 여기 부직포 안 씌워진 부분이고요. 부직포 씌운 부분은 어, 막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여기는 부직포를 씌웠던 곳에 홍산마늘 주화고요. 자, 이쪽은 씌우지 않은 곳이에요. 뭐 씌운 곳이나 또는 안 씌운 곳이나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외통 마늘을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그래서 한꺼번에 좀 많이 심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많이 심었을 때, 어, 쭉 분리가 되는지 그게 궁금해요. 또 어떤 분들은 십일월 달에 이렇게 주화를 심지 않고 좀 늦게 심으면, 또 봄에 심으면 뭐 인편분화 되지 않은 외통이 된다고 하는데 제가 그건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 와, 철새가 저렇게 많이 날아가네요. 자, 여기는 제가 음, 대서마늘 주화를 또 한꺼번에 심었어요. 되게 많죠? 그러니까 외통 마늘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한꺼번에 다 심어봤습니다. 요거는 부직포가 짧아서 없어서 부직포를 못 씌웠어요. 여기 부직포를 씌운 곳은 한번 펼쳐볼게요.
자, 부직포를 씌운 곳은 이런 모습입니다. 근데 보면 부직포를 뭐 씌운 곳이나 또 부직포를 안 씌운 곳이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이 보이네요. 그쵸? 뭐 색깔만 조금 이렇게 새파랗고 또 뭐 약간 누래졌다는 것 뿐이지, 음, 뭐 부직포 안 덮은 곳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너무 예뻐요. 이건 대서마늘 주아를 제가 이렇게 심은 거예요. 세력이 좋은 것들은 또는 이렇게 뭐 개수가 아주 많지 않은 건 벌써 이렇게 마늘 대가 굵어요. 그쵸? 자, 이런 차이가 있네요. 자, 겨울을 나고 있는 예, 마늘의 모습입니다. 부직포 속에 있는 홍산 마늘과 또 부직포 속에서 겨울을 나고 있는 스페인 마늘입니다. 자, 앞으로 좀 큰 추위가 있다 그래서 부직포를 덮어주고 있는데요. 이월 달에 부직포를 벗기면 토양살충제랑 살균제를 해줄 계획입니다.